안녕하세요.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. 자, 이번 매물은 충북 보은군 보은읍에 위치하고 있는 하우스 대추밭 매물입니다. 자, 앞에 보고 계시는 대추밭이고요. 자, 면적은 이천백십사 제곱미터, 평수로 육백삼십구 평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대추밭은 경지 정리된 토지에 복토를 해서 조성을 한 하우스 대추밭입니다. 전체 세 동 반 정도 되는 밀폐식 하우스 시설과 약 칠 년생 정도 되는 복조 품종 대추나무 이백팔십 주가 현재 조성이 돼 있습니다. 대추밭 입구에 농기계나 농기구 보관할 수 있는 박스가 하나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우리 대추밭은 하우스가 세 개 동 반입니다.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는 그런 대추밭이고요. 주위가 뚫려 있기 때문에 종일 일조권이 좋은 그런 대추밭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남쪽 제일 끝까지 왔습니다. 복토를 했기 때문에 옆에 논보다 약 한 오십 전 이상은 높습니다. 남쪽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. 벽을 열고 닫을 수 있게끔 밀폐형으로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. 시설은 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깔끔하고 튼튼해 보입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입구에 현재 그 물통이 있고요. 여기 중형 관정을 하나 파놨습니다. 어, 물량은 뭐 전혀 부족하지 않다고 말씀을 하시고요. <clears throat> 약 칠 년생 이백팔십 주, 전체 일곱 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잘 가꿔진 대추밭입니다. 네, 하우스 컨트롤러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가운데쯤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닐도 당분간 쓸 수 있는 그런 상태고요. 칠 년생이면은 한참 수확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연평균 생산량이 약 한 이 톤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연평균 소득이 한 이천만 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하십니다.
아주 잘 갖고 놓은 모범 대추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대추밭 동쪽 끝입니다. 자, 하우스에서 내려오는 빗물이 밑으로 쭉 빠지게끔 구거를 쭉 정비를 해 놓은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대추의 고장인 충북 보은군 보은읍에 위치하고 있는 육백삼십구 평의 대추밭을 간단하게 돌아봤습니다. 아주 괜찮습니다. 자, 귀농용지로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려 보고요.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지면적 육백삼십구 평, 그리고 세 개의 동 반의 밀폐식 하우스, 칠 년생 복조 품종 이백팔십 주, 그리고 일 년에 약 이 톤 정도 생산이고요. 그리고 평균 소득 이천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중형관정이 부대시설로 되어 있고요. 자, 농사를 지려면 또 농기계나 농기구 있어야 되겠죠. 선별기라든가 세척기, 건조기, 이렇게 간단한 농기계는 전부 다 같이 드릴 거고요. 자, 그리고, 어, 당분간, 어, 대추 농사에 대한 노하우도, 어, 전수를 해 주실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처음부터 큰 평수의 대추밭을 구입을 하셔서 하는 것도 괜찮지만은 이렇게 작은 대추밭으로 시작해서 평수를 넓혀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. 드론 영상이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